일어났네. 언니.
우리 여태까지처럼 먹고 이거 먹어요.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변비약이야.
어? 야, 변비야? 이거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진짜 머리라도 밀어야 되니까. 별 수 없잖아. 응? 그냥 먹자. 아니 입던 옷도 다 벗고 자도 안 되는데 머리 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내가 아는 연습생들이 이 약 먹고 다 통과했대요. 그냥 딱 한 달만 먹자. 응?
니들 왜 그러냐?
언니.
네 자리로 돌아가.
네. 이제 다음 무대지. 소희야, 부담 갖지 말고 잘해. 화이팅!
소희야? 나 사실 말 못했는데 나 빠른 구호야. 그동안 한 팀이어서 참았는데 이제 예의 지키자. 그동안 정말 죽기 살기로 연습하느라 힘들었는데 이제 와서 정에 연연해서 탈락할 순 없어. 미안해, 은혜야. 우리 정 떼자.
넌 항상 말해 남자니까 뒤로 좀 물러서. 부담돼 네가 내게 결혼을 보채는 것도 대화 화제를 돌리는 법도 많이 늘었어. 난 항상 추격하고 나는 도망쳐. 솔직히 말할게 난 아직 준비 안 됐어. 지쳤어 조금. 널 향한 사랑은 도금이 벗겨진 반지처럼 빛이 발했어. 오늘은 이별을 말해야 될 것 같아. 지겹거든 너랑 다툴 때마다.
세 명 중에 단 한 명만이 합격자가 됩니다. 지금부터 이 빨간 봉투를 개봉하면 그 안에 이름이 쓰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바로 마지막 합격자의 이름이 들어있는 빨간 봉투를 개봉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더 파이브의 최종 합격자 마지막 멤버는 이 세 분 중에 이분이었습니다. 발표합니다. 더 파이브 최종 합격자 마지막 멤버는 바로 은혜 축하합니다. 네, 은혜 양이 더 파이브의 마지막 합격자가 됐습니다. 자, 예, 다섯 명이 이렇게 결성이 됐고요. 남은 두 분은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됐습니다.
그럼 이건 어때? 음, 그 사시사철 살아남는다는 의미로 소나무!
소나무래. 아, 왜요? 차라리 솔방울 자매로 하시죠.
솔방울 좀. 그지, 이건 그래. 어, 그치. 자. 왜? 무슨 일이야?
대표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중요한 거 아니면 다음에, 다음에 얘기하자.
중요한 얘기예요. 소희랑 소미 영입해서 이집 활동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잘라도 모자랄 판에 영입을 하자고?
솔직히 소희랑 소미 없이 무대 설 때마다 죄책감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영입은 안 돼.
다른 멤버들도 전부 힘들어했어요. 그게 무대에서 티났다는 생각도 들고요. 대표님도 솔직히 소희랑 소미 없어서 마음 불편하셨잖아요.
지금 다섯 명. 너희가 까낼 빚도 태산이야. 근데 일곱 명이면 빚만 훨씬 더 늘 거다. 그거 감당 못해. 정산 안 받을 거야?
그럼 제가 나가겠습니다.
나가? 나가겠다고? 조은혜, 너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어?
대표님이 그러셨죠? 밤하늘이 있어야 별이 빛날 수 있다고요.
은혜야, 영입 문제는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자.
아무리 힘들어도 같이 데뷔할 수 있다고 삼 년 동안 서로 의지하고 응원하면서 버텼어요. 죄송합니다, 대표님.
어제 대표님한테 연락 왔어. 우리 같이 하자고.
대박 대박.
뭐야, 좋은 애. 우는 거야?
울긴 누가 우냐? 눈에 뭐 들어가서 그래.
야, 떨어지고 나서 이상하게 네가 제일 보고 싶더라.
언니라고 안 해도 되지?
야, 너 때문에 킥소리 됐거든? 언니라 불러.
언니든 너든 다시 와서 너무 좋아.
음.
너무 보고 싶었어.
아, 나도 너무 보고 싶었어.
Catch my mind, oh catch my mind. 너 주말에 뭘 하니, oh catch my mind. What you, what you gonna do? What you, what you gonna do, baby? What you, what you gonna do? What you, what you gonna do? I'm with you. Deep blue eyes, 난 너의 눈을 바라보.